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총재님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식전에 공연해 주신 합창단, 그리고 시낭송해 주신 정한나, 그리고 노들협회 회장인 이은영 회장님, 아주 우리 행사를 아주 기분 좋게 아주 열어주신 점에서 먼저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더 좋은 나라 대한민국 공동저자이신 백 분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더 좋은 나라 대한민국의 출판을 기념하며 더 나은 내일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딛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백인의 공동자 여러분이 없었으면 오늘 출판을 할 수 없었습니다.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재래시장의 분주한 생활 속에서, 바쁜 일정 속에서 여행하면서, 그리고 퇴근길에 피로를 감추지 않고 오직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 한글 한글에 진심이 담겨져서 오늘의 출판하게 된 것입니다. 더 좋은 나라 대한민국은 정책 제안서가 아닙니다. 이 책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아이티, 애교, 저출산, 그리고 여러 가지 세계 속의 현상들을 적으면서 각자 국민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을 정리하고 또 필요한 것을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호소의 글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한 이 정책 제안서가 아닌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실천적 해법을 함께 모색한 대한민국 지성인의 지성 집단의 기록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바이오, 그리고 기후위기, 인구구조의 변화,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등 우리를 둘러싼 전 세계적 격변 속에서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오늘 사실 유월 삼일 선거를 앞두고 이 책의 출판을 할 거냐 아니면 선거 끝나고 할 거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야 전체 초청을 하지 않고 우리의 저자들만 만나서 이 시간을 갖고자 하는 것이 보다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을 택했습니다. 이 책은 위기 속에서 희망의 길을 밝혀줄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무엇보다 이 작업은 국민이 직접 참여하고 정책을 논의하며 미래를 설계하는 뜻깊은 여정이었습니다. 국민의 손으로 만들어진 이 책이야말로 진정한 민주주의의 실천이자 저 더 좋은 나라를 향한 가장 강력한 발걸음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존경하는 내 귀빈 여러분, 그리고 저자 여러분.